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다들 반갑습니다. 알트 대주주입니다. 오늘 소폰코인 한번 볼 건데 얘도 진짜 만만치 않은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하도 크게 내려오는 바람에 시즌 초에 거래량 빵빵 터트리면서 상승이 나와줬어도 사람들이 별 관심이 없었어요. 물린 사람들만 좀 희망회로 돌리다가 지금은 완전히 나락을 가버렸는데, 최근에는 또 이제 비교적 신규 코인들이 신저점을 갱신을 하고 신저점을 지켜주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타점을 좀 잘 잡으면은 최소한 요런 박스권 사이의 수익은 가능합니다. 그럴 만한 지표들도 충분히 소폰한테는 있고요. 소폰이 지금 완전 단순해졌어요, 사실. 지금 보시면 바닥권의 물량이 미친 듯이 있지 않습니까? 별로 관심도 없는 코인인데 여기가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물량을 만들었을까? 아니죠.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절대 아니죠. 그럼 세력이나 고래들인데 이 양반들의 평단이 여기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자, 차트를 좀 크게 펼치면 대부분의 물량은 저 위에 있어. 최소한 42원부터 시작이란 말이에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있는 곳은 비어있는 진공 구간이란 얘기지. 그리고 차트를 다시 좁혔을 때 지금 구간을 제외하고는 또 바로 위에가 진공 구간이고, 이 얘기는 뭐예요? 이 물량이 지지 물량이 되면서 소화만 잘 해내면 뭐 40원대까지는 쭉쭉쭉 갈 수 있는 매물대다. 음봉도 수렴한 단기 이평선들 지켜주면은 음봉 나와도 긍정적이거든요. 여기 안 깨고 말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굉장히 타점이 나쁘지 않다고 봐. 저는 지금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소폰은 메리트 있는 가격대예요. 일단 이 당시에 좀 크게 나왔던 양봉을 거의 다 음봉으로 잡아먹었기 때문에 요런 박스권에서의 횡보, 그리고 거래량 한 번 더 터지면 다시 61선 돌파, 그 다음에 21선 직전까지 상승, 여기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야. 지금 19점 매수 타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는 볼벤 하단이 지켜주고 있는 17원 이렇게 평단 관리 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뭐 지금 코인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매번 알트코인 몇 개 선별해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GK패스 12월 30일에 브리핑해드린 영상이죠. 제가 어느 가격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지 지난 브리핑 영상 한번 보고 오실게요. 알겠고 타점이 중요하잖아. 너라면 어디서 살 건데? 자, 저는 타점을 이렇게 잡겠습니다. 10원에서 186원 부근 아주 손익비 좋아요. 손절 라인 170 정도에 걸어놓고 매매해보시면은 가성비 진짜 좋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네, 제가 GK패스를 180원에서 186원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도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GK패스 차트 보시면 이날이 12월 30일이죠. 12월 30일부터 이렇게 180원에서 186원, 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순식간에 폭등이 나와주는 모습이죠. GK패스 상장빔 시그널 나왔다. 유튜브 최초로 타점 공개해드린다. 제목에다가도 적어드렸어요. 그리고 바로 지난주 1월 2일 폰케코인. 폰케코인은 또 어떻게 드렸는지 폰케코인도 한번 보고 오실게요. 상단 매물대가 비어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밀어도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럼 저는 이 폰케코인을 어디서 밀어볼 거냐? 저는 바로 여기죠. 지금 이 주황색 선 보이세요? 이 주황색 선. 이 주황색 선이 61선인데 이 61선 여기 맞닿는 부근 여기가 이제 4.8원, 4.8원 진짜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제가 지금 가격부터 41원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네, 제가 41.8원 라인, 지금 가격에서부터 41.8원 라인 딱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폰케코인을 제가 1시간 봉으로 좀 정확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크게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1월 2일 정확하게 41.8원까지 내려왔다가 딱 이 자리에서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미친 듯이 폭등한 모습. 딱 이 자리에서 이렇게 미친 듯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타점이 너무 정확해요. 단순히 그냥 오른다 여러분들한테 휙 던져놓는 게 아니고 타 유튜브랑 다르게 내 영상 안에 뭐가 있어요? 매수 타점이 있잖아. 매수 타점. 그리고 이것뿐이에요. 연말에는 페페코인도 보세요. 제 매수 타점 가격 잘 보세요. 아, 그럼 어디서 매수를 하라는 거냐? 제가 봤을 때는 0.058 그 다음에 0.0 사이가 매수 타점이 정말 좋아 보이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이 지표들을 보시면 볼린저 밴드 중단이랑 단기 이평선들이 좀 모여있는 구간이라 손절 라인이 진짜 명확한 자리예요. 비중을 한 30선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페페가 완전히 폭풍전야 상태인데 여러 가지 지표들이 좀 응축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만간에 움직임이 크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라인이 손절 시익 대비 기대 구간, 기대 수익이 높은 구간, 가성비 구간이다. Low risk high return 구간입니다. 자, 제가 31일 날 알려드렸는데 페페코인 차트 한번 보고 올게요. 자, 페페코인 차트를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너무 정확하잖아. 31일 딱 여기서 이틀 만에 반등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 딱 58원이죠. 지금 가격만 해도 54%예요. 여기까지 올랐으면 아마 80%까지 넘었을 거야. 내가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여러분들 왜 구독 안 해? 왜 안 따라해? 내가 알려주는 게 수익이 안 나? 아니잖아. 내가 차트 설명 어렵게 해요? 그것도 아니죠. 뭐 다른 유튜브처럼 뭐 실시간으로 뭐 눌림목 나올 때 안내해주겠다, 내가 나중에 알려주겠다, 이런 개소리 안 하잖아. 영상에 다 있잖아. 그럼 뭐 내 영상이 뭐 멤버십 영상이야? 유료 영상이야? 아니잖아. 그냥 채널 들어와서 보면 되는 건데 왜 안 따라해요? 제가 뭐 몰빵해서 올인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소액으로 분할 투자해서 조금씩 챙겨가면 되잖아요. 내 말 무슨 말인지 다들 이해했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매수 타점에 따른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매수 타점 드릴 게 또 워낙 많다 보니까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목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소폰 코인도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싹 다 목표가 잡아드릴 거예요. 매수하셨는데 목표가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10-2645-3725로 소폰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목표가 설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6년이 되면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저도 지금 알트코인들 타점 드리면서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는 내용이에요. 중국이 지금 양적 완화를 재개한 지 벌써 2개월이 넘는 시간이 흘렀어요. 왜 양적 완화를 계속할까? 중국이 바로 AI 산업을 선점하려고 이렇게 돈을 쓰는 거예요. 돈이 안 돌고 있는 중국에서 기업들이 채권 발행하는 거는 리스크가 굉장히 큰 모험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양적 완화, 채권 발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인 것 같아요? 당연히 돈 끌어모으려고 하는 거죠. 중국 정부에서 양적 완화 해주니까 좋다고 지금 기업들이 채권 발행 때리는 건데 돈 끌어모아서 뭘 할까요? AI에다가 전부 투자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 돈으로요, 중국이 엔비디아의 H200 칩을 싹 쓸어 모으고 있습니다. 부동산까지 포기해가면서 AI로 중국이 갈아탄 건데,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거시경제 좀 보신 분들은 벌써 제가 무슨 말을 할지 눈치채셨을 겁니다. 아, 2026년에는 AI 섹터를 눈여겨봐야 되는구나. 근데 AI 섹터라고 다 오르진 않거든요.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됩니다. 자, 2026년 최신 AI 알트코인 제가 또 옥석 가리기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2645-3725 AI 영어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AI 한글로 써주셔도 돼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작년부터 준비한 2026년 수혜받을 만한 AI 코인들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 방인데, 커뮤니티 방에서는 비트코인 관련된 호재 뉴스와 함께 알트코인들 매수가, 매도가 좀 지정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여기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뭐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면 열어주겠다, 아니면은 뭐 여기 들어왔더니 유료방이 따로 있고 여기는 뭐 체험방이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거 전혀 없고 유튜브 멤버십도 운영할 생각 없으니까 그냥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을 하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정리해둔 알트코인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트코인 기초 정보부터 시작해서요, 급등 신호가 포착이 되면 바로 종목 추천도 나가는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거, 선착순 100분께만 일단 우선 공개가 되니까요, 서둘러서 신청하시는 게 좋겠죠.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을 거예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런 창이 뜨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알트코인 자료 이외에도 단타 종목 추천, 보유 종목 긴급 진단, 실시간 현물, 선물 투자 여러 가지가 있죠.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 투자해보고 싶은 이제 종목이라든지 경력, 연령대, 간단하게 연락받으실 수 있는 번호 여기다가 적어주신 다음에 밑에 보이는 제출까지 클릭해주셔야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문의 주신 분들 니즈에 맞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on-chain 데이터인데 최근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대규모 항복이 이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역사적 데이터상으로도 2014년부터 이러한 항복 현상이 나타났을 때는 강세장의 반전 지표로 작용을 해왔다는 점에서 제 생각에 짧으면 90일 정도 비트코인한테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이로써 시장이 더 이상 폭락을 만들 수 있는 이벤트는 거의 다 끝났다는 거예요. 최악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랐던 목을 아주 조금씩 풀어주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 네, 여러분들 오늘도 대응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